배달 음식은 저는 시켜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이 백만 원 우습게 보지 마세요. 그냥 일 년이 쌓이고 이 년이 쌓이고 삼 년이 쌓이면 그 돈이 달라질 거고요. 우리가 그러면 가장 먼저 지출을 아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 첫 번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미녀, 부미녀로 활동하고 있는 이현진입니다. 자, 여러분 중간 점검 한번 해볼까요? 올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돈 얼마나 모아 놓으셨나요? 올해 도대체 얼마큼 모으신 거예요? 지금 벌써 시월 중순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 두 달 정도 반 정도 있으면 올해가 마무리가 되는데 올해 돈 모으기로 약속했죠. 본인에게 약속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얼마큼 목돈 잘 모아 놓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여러분 진짜 일, 이 년 이러다가 금방 가지 않아요? 그냥 직장 다니면서 그냥 먹고 자고 쓰고 이러다 보면 이게 돈이 모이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특히 애기 키우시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돈 모으기 거의 불가능하다고 해요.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돈을 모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무조건 현금이 최고잖아요. 그래서 돈을 모아야 합니다. 이제 남은 기간 한 두 달 정도 남았는데 우리 소비를 꽉 줄이고 그리고 돈을 조금 더 모아보기로 해요. 자, 실제로 요즘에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무지출 챌린지라고 들어보셨죠? 지금 엠지 시대 세대에게, 아, 저는 나도 엠지 시대인데 거기 끼기 잠깐 민망해요. <laughs> 약간 걸터 있거든요. 어쨌든 이 이공삼공 세대들이 무지출 챌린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 돈 아예 안 쓰기, 영원 인증하기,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주일 동안 영원으로 살기, 뭐 이런 거 여러분 가능하시겠어요? 네. 아, 그래도 교통비는 들어야 되고 그래도 뭐라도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극단적으로 돈을 쓰지 말자 이런 거라기보다는요. 제가 보기에는 지출이 있고 수익이 있죠. 그런데 지출이 수익을 뛰어넘지 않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소비를 줄여서 수익은 한정이 돼 있으니까 이 갭을 이용해서 돈을 모으자. 돈을 열심히 좀 모아보자. 현금이 중요하다. 지금 돈 벌기가 너무 팍팍하고 힘들다. 이런 개념인 것 같아요. 실제로 여러분 이 기사를 보고 제가 조금 약간 씁쓸했는데요. 한번 봐주시겠어요?
지금은 아, 중간층이 없어졌대요. 그러니까 과거에 막 명품 사고 flex 하던 걸 하지 않고 지출 없이 통제하는 그런 젊은 층이 어, 늘어나고 있다는 건데요. 그런데 이 자산시장이 굉장히 많이 양극화가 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 지금 점심값을 아끼는, 이렇게, 왜냐면 물가가 워낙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 고물가에 한 푼이라도 아끼자 막 이런 소비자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고요. 여기 보면 지금 초경쟁을 하면서 그냥 마트에서도 초저가 한 푼이라도 아끼자, 그리고 아껴서 뭐라도 뭐 백 원 단위까지 경쟁하자 막 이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굉장히 씁쓸해요. 왜냐하면 한편에서는 또 넉넉하게 돈 쓰고 명품 사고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명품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지금은 일단은 좀 지출을 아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과 이 지출을 아끼는 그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자, 여러분, 우리가 그러면 가장 먼저 지출을 아낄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 첫 번째, 무조건 커피값 아끼자. 아, 여러분 커피 좋아하십니까? 저 정말 커피 좋아해요. 제가 커피 매니아일 정도로 아, 정말 좋아하는데, 직장 출근하시는 분들은 뭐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한 잔 테이크아웃하고 또 점심시간에 또 한 잔 먹고 이런 게 유일한 낙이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요즘 줄이고 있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스벅 정도는 비싸잖아요. 스벅 정도는 못 먹어도 아메리카노는 사천 원 초반에 먹을 수 있지만 다른 음료를 먹으면 오천 원, 육천 원 금방 넘어가죠. 그런데 요즘 뭐 메가커피, 뭐 컴포스 커피 이런 저렴한 커피들이 유행하고 있잖아요. 이천 원, 천오백 원, 아, 내가 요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이 돈도 한번 아껴보는 건 어떨까요? 자, 여러분, 이것도 안 먹기 가능하신가요? 그런데 요즘 실제로요, 커피도 막 회사 탕비실에서 그냥 이렇게 스틱으로 먹거나 아니면 저가 커피를 텀블러에 갖고 와서 막 그 먹거나 이런 것들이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 실천 가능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계산 한번 해볼까요? 내가 커피값 오천 원씩 열 번을 아끼면 월 얼마예요? 십만 원. 네, 십만 원이죠. 십만 원이면 일 년이면 일단 백만 원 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두 달 남았으니까 <laughs> 올해가 그래도 한 이십만 원 정도는 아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제가 보기에 저가 커피를 간간히 먹고 최대한 커피값 아끼기 챌린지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해요. 내가 진짜 도대체 이것까지 아껴야 돼? 아껴야 돼요, 여러분. 요즘에 진짜 장난 아니에요, 물가 아시잖아요. 자, 두 번째. 이제 두 번째 뭐예요? 배달 음식, 외식 비용 줄이기. 여러분, 외식 얼마나 자주 하세요? 저는 외식 거의 안 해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미팅, 필요한 미팅만 빼고 거의 안 먹고요. 그리고 배달 음식은 저는 시켜본 적이 없어요. 어, 뭐 배달의 민족 뭐 이런 거 유행할 때 저는 코로나 때도 안 시켜 먹었습니다. 네, 저는 몸에 배어 있거든요. <laughs> 왜냐면요, 배달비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뭐가 먹고 싶으면 직접 테이크아웃해서 집에 올 때 갖고 오고요. 출퇴근길에 와서 사도 사갖고 와도 되고, 아니면 직접 가서 먹을 때도 있고요. 그런데 저는 거의 외식 안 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람마다 그 필요한 게 다 다르잖아요. 근데 저는 원래 이렇게 외식이나 이런 걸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부모님이 항상 집에서 해주시고 이래가지고 저는 원래 외식은 안 좋아하는데, 여러분 외식 비용 진짜 비싸요. 특히 밥 먹은 건 그나마 괜찮아요. 그런데 술 먹으면 답 없는 거 알죠? 아, 친구랑 술 먹고 가서 컵, 뭐 맥주 한잔 하고 안주 한잔 시키고 또 술 먹다 보면 늘어나고 사람 늘어나고 이러면 뭐 십만 원? 그냥 갈걸요. 여러분 이런 비용 진짜 무조건 아껴야 됩니다. 이제 어, 맥주도 집에서 약간 사다가 먹고 혼술하고 이런 비용 아꼈으면 좋겠고요. 어, 또 이런 거 아끼기 위해서 제가 집에서 해먹으라는 얘기는 안 할게요. 왜냐면 집에서 해먹는 게 자취생한테는 오히려 돈이 더 들 수가 있어요. 그냥 김밥 한 줄 사 먹은 게 낫지 집에서 뭐 이걸 해먹는다? 오히려 재료비가 더 많이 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최대한 절약하는 방법, 외식, 배달 음식 줄이기, 술 밖에서 먹지 않기, 그리고 친구들과의 그런 불필요한 만남 줄이기, 뭐 밖에서 쓰는 비용 줄이기. 그러면 냉장고 파먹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여러분 실제로 제가 이 녹화를 하기 전에 저희 집 냉장고를, 냉동실을 막 뒤졌어요. 그런데 아니 먹다 남은 피자, 빵, 떡, 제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탄수화물 좋아하는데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그냥 점심에 제가 한 끼 해결하고 이랬어요. 왜냐면 저는 스케줄이 없는 날에는 그냥 집에서 보낼 때도 있거든요. 점심 때 제가 늦게 나오는 날은 그럴 때 언제 빵 같은 거 데워서 먹고 그냥 나오고 뭐 이래요. 여러분 어떻게 맨날 소득이 한정적인데 좋은 거 먹고 살 수 있겠어요? 저는 소득이 많아도 그렇게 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어쨌든 자, 세 번째, 그 다음에 좀 생필품 같은 거 좀 저렴하게 한번 사보세요. 저는 제가 보니까 저도 생필품 사는데 마트 같은 데가 오히려 비싸더라고요. 오히려 막 할인 쿠폰 사서 G마켓 십일 번가 이런 데 막 그 막 할인율이 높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쿠폰 쓰고 막 포인트 쓰고 이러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사는 것 같고요. 어, 휴지, 그 다음에 뭐 샴푸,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그냥 기타 생필품들, 뭐 물티슈 이런 거는 거의 저는 배달시키고요. 그리고 그냥 제가 필요하다고 사는 게 아니고 저가를 찾아서 막 하고, 그다음에 최대한 딜 뜰 때, 할인 쿠폰 있을 때 씁니다. 여러분 이거 뭐 저렴하게 사면 천 원, 이천 원이고요. 많게는 막 오천 원 이상 차이 날 때도 있어요. 아니 오천 원 내가 이런 개념부터 바꿔야 돼요.
아, 내가 진짜 오천 원 아껴서 뭐 한다고. 여러분, 땅 파면 오천 원 나오나요? 오천 원 안 나와요. 오천 원도 아껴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천 원, 이천 원, 오천 원이 모여서 큰 돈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저는 그렇게 해서 시드머니 모았어요. 그렇게 해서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이십 대에 그 돈으로 내 집 마련했어요. 여러분, 가능합니다. 절대 무조건 세일할 때 아껴서 사기, 할인하기 살 때, 할인할 때 사기. 자, 그 다음에 옷. 하, 여러분, 옷, 화장품, 그 다음에 명품, 취미생활 비용 아끼기. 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 비용 아끼기. 올영 세일에 진짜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 아니, 무슨 올영말 세일하면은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사람들이 계산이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정말 필요해서 사신 거 맞죠? 집에서 아직도 쟁여놓고 안 쓰고 있는 거 아니죠? 자, 올영 세일 넘어가지 않기. 자, 요즘에 이제 또 블랙 프라이데이가 다가옵니다. 세일의 유혹들이 올 텐데 내가 필요하지 않은 물건 절대 사지 마시고요. 예를 들어서 뭐 골프 비용 남자들, 그리고 여자 남자 뭐 명품 이런 거 당분간 조금 안 사기 해요. 왜냐하면 경제가 너무 불황이고 그리고 너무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 이 명품 사는 거보다 먹고 쓰고 자는 거 이거 지출 통제하기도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해요. 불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 블랙 프라이데이에 내가 지르지 않기. 우리 약속하게 할까요? 네. 그리고 요즘에 이제 겨울이잖아요. 코트의 계절이 옵니다. 여러분, 코트 비싸죠? 다른 옷보다 저도 그래요. 아, 코트는 좀 저렴한 거 입으면 없어 보이잖아요. 그리고 또 좋은 거 입으면 너무 비싸고 이 편차가 굉장히 심한데 그래도 조금 가성비 좋은 옷으로 사서 입거나 아니면 작년에 산 코트 있잖아요. 우리 같이 돌려 입으면서 아껴보아요. 자, 이렇게 아끼면 올해 남은 기간 십일월, 십이월 달에는 그래도 최소한 백만 원 정도는 우리가 더 저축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 백만 원 우습게 보지 마세요. 그냥 일 년이 쌓이고 이 년이 쌓이고 삼 년이 쌓이면 그 돈이 달라질 거고요. 그 돈이 시드머니가 돼서 여러분이 재테크할 수 있는 중요한 자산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부수입 창출하기. 요즘에 무지출 챌린지하고 부수입 창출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아니, 집에 안 쓰는 물건 찾아보세요. 좀 파세요. 당근마켓 요즘 제가 거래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내가 필요 없는 물건 그냥 얼마라도 부수입 챙기기 이런 것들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또 앱테크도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걸으면서 얼마 안 되지만 그걸로 모아서 커피 먹기, 커피 쿠폰 받아서 먹기. 어, 이렇게 직장인들이 할 수 있는 아주 소소한 이런 것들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돼? 이렇게 그지같이 내가 어? 이렇게까지 아껴야 돼? 아껴야 돼, 여러분. 지금 한 푼이라도 아껴야 됩니다. 무조건이에요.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수입과 지출을 매일매일 통제하는 건 매우 매우 중요하고요. 이거는 그냥 습관을 들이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나의 몸에 밸 때까지 하는 거고요. 그리고 수입보다 지출이 반드시 더 많아서는 돈을 모을 수가 없어요. 아니면 수입을 늘리든가요. 그냥 지출 내가 이렇게 통제하기 싫다. 나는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즐겁게 쓸 거다. 그러면 돈 많이 벌면 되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내가 마음껏 쓸 거면 월 천 이상 벌면 되잖아요. 또 월 천 이상 벌 수 있냐고요. 벌기 쉽지 않으니까 지출을 통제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솔직히 더 나아가서 월 천, 이천 벌더라도 지출을 통제해야 되는 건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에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마인드를 바꿔서 아니 내가 이것까지 아껴야 돼? 이런 거보다 그래 내가 이거 아껴야지. 힘들게 번 돈인데 이거 아껴서 내가 더 좋은 데 쓰자. 그리고 아 어느 정도 희생은 불가피해 라고 늘 저는 생각을 했어요. 정신 승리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무지출 챌린지 한번 동참해보세요. 지출 통제해서 우리가 돈 더 조금이라도 모으고 그리고 수익도 늘리는 방법들 생각을 해보고요. 저도 늘 십 년 넘게 이제 돈을 벌면서 늘 통제했던 것 같아요. 가끔은 너무 힘들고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할 때 저는 정신승리했던 것 같아요. 그래, 내가 어떻게 번 돈인데 이거 내가 진짜 욕먹고 아침 출퇴근하면서 이 번 돈인데 이 작은 백 원, 이백 원도 아껴 쓰자. 내 돈이니까, 나를 위해서 아껴 쓰는 거니까. 이렇게 마인드를 바꾸면서 현타를 이겨내면서 우리 지출을 통제하게 해봐요. 여러분 이제 십일월, 십이월밖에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도 더 모을 수 있도록 무지출 챌린지 아껴 쓰기 한번 같이 해봐요, 여러분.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경제적인 자유 늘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지출 통제해봐요. 화이팅!